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구 편입니다. 십 절에서 오늘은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을요, 저와 여러분들이 같은 목소리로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사십구 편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인생의 주인이 과연 누구이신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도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가 또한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과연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도 곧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날마다 되뇌이며 살아간다는 것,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아멘으로 신앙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시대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것 자체, 그 자체가 너무나 힘든 문제들이 참 많이 있기 때문이겠죠. 오늘 새벽에 나눌 이 본문의 말씀은요, 방금 읽어보셨던 것처럼 참 사람의 인생이 유한하다는 것을 그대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인 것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일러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기를 원합니다. 참 내 능력으로 내 의지적으로 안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럼에도 잘 감당할 수 있음을 내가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 주신 말씀 앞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온종일 주님의 평강 가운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인생은 유한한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만을 붙드는 삶을 계속 우리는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한 번 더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아멘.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이 십 절의 말씀은요, 동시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도 그리고 어리석은 사람도, 즉 무지한 자도 아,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맞이하게 될 것을 성경은 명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그죠? 하지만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맞이하는 이 과정 속에서 그들의 각각의 반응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토록 사랑하는 재물은 남들에게 남겨놓고 떠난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순간에는 아무리 많은 재물을 이 땅에서 거느렸다고 할지라도 참 세상에서 남들이 다 부러워할 만한 그 꼭대기 같은 그러한 높은 권력의 자리에 올라가 있었다 할지라도, 화려하고도 정말로 다들 부러워할 만한 그 명성을 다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전부 필요 없는 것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재물만 있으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러한 생각들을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꾸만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자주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쁘면은 예배 잘 드리지 못하고 피곤하면 기도의 자리에 잘 나올 수 없는 그런 우리의 연약함들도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무엇이 과연 우리의 삶의 먼저인가? 그 자체를 때로는 깨닫지 못하며 계속해서 우선순위적인 그 부분에서 우리가 자꾸만 실수하고 넘어지는 그런 경향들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도 종종 나타나고 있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이러한 현상들은 그리스도인들이나 비그리스도인들이나 전부 똑같다. 오늘 본문의 십 절은 분명하게 설명을 합니다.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 이 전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다 맞이할 수밖에 없는데 그들 모두가 재물을 남겨놓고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련 없는 것들은 세상에 전부 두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금도 많은 것들을 거느리고 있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에는 결국 우리가 거느리고 있고 거머쥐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은 전부 무용지물이라고 한다는 것, 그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일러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만을 붙잡아야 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께만 내 삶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좇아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러한 신앙의 놀라운 승리의 비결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십 절, 십일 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아멘. 이 어리석은 인생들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십일 절은 열거를 합니다. 자신들의 이름이 미래에도 전수될 것이라는 엉뚱한 생각들을 갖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게다가 그들의 집도 영원히 보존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지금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아니, 대부분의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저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보통 이런 생각들을 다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땅 위에서는 불멸할 것이라는, 영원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전부 다 우둔한 인생의 그러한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만큼은 하나님께만 계속해서 소망을 둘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것 자체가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늘도 하나님만을 바라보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오늘도 온종일 우리는 이러한 기도의 제목으로 순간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의 삶을 오늘도 이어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도 여러 가지 그런 삶의 현장에서 참 다양한 순간을 마주할 것인데 그때그때마다 과연 어떻게 해야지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것이 과연 어떠한 것일까? 우리는 이러한 고민과 이러한 걱정과 근심을 가지고 이 험한 세상에서 계속 믿음의 삶을 이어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능력으로는 제대로 감당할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이러한 신앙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시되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나아가겠습니다. 말 한마디를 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할 수 있고 행동 하나하나를 해도 정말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사랑을 흘러보낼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온종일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셔야 되고 무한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십이 절의 말씀이죠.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이 시편의 기자가 인간의 연약함을 아주 기가 막힌 표현으로 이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언급을 합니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죠?
이 표현은 사람이 어떤 자리에 있고 또한 어떠한 인생으로 살아가든지 간에, 그리고 얼마나 많은 재물들을 축적하고 있든지 간에, 혹은 그 지위나 그 재물의 그런 뭐 명성들이 얼마나 많이 확보되어 있든지 간에 인간은 결국 그 모든 것들을 영원토록 누릴 수 없다. 인간의 유한함을 이 시편의 기자가 이 짧은 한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우리 주님께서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 어, 고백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다시 한 번 더 지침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열심히 땀 흘리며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들을 거머쥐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결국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맡겨주신 것이다. 그러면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그저 우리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이 땅에서 잘 선용하며 살아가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때에 주님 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 주님만을 사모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유한한 존재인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내 손에 거머쥐고 있는 것이 있어도 그것은 내 것이 아니잖아요. 내 이름 석자를 새겨 놓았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전부 하나님 앞에 다 내어 드려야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맞다고 옳다고 그것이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살아가야 성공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대로 그것을 그대로 다 따라가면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결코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정말 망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그 삶의 의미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람들이 참 안타깝게도 하나님과 동행하지를 못한다면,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면 그것은 바로 망하는 그런 지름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오늘 주시는 이 석절의 이 말씀들을 갖고 기도하실 때에 우리에게 과연 무엇이 중요한가? 우리가 이 땅에서 계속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때까지 이 세상에서 육신의 몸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과연 우리에게는 어떤 것이 중요한가? 앞으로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오늘 주신 이 귀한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제대로 깨달으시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는, 항상 하나님 중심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거룩한 평강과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오늘도 믿음으로 넉넉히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